내비는 먹통인데다가 에어컨 바람마저 미지근하지. I wanna run away. 미친 하루를 시작해. Ooh, yeah. 차라리 비나 쏟아졌으면 좋겠다. It's so freaking hot. 땀이 삐질나. 서둘러 찾아야 돼 태양을 피할 방법. 가는 곳마다 사람이 꽉 차. 서울의 열기는 당최 식을 줄 몰라. I hate this summer day. I hate this summer day.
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생명과학기술대학 학우 여러분.
저희는 생명대 학생회 DNA 학생회장 강지효,
부학생회장 백가연입니다.
연이은 비대면 연장으로 인해서 한 학기 동안 온라인으로 수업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더운 여름 즐겁게 알차게 보내시는 만큼 저희 다 같이 마스크 쓰기, 사회적 거리두기도 소홀히 하지 않으면서 재밌고 건강한 여름방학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2학기 때는 꼭
대면으로 만나요.
네, 정보기술대 학우 여러분들 보고 싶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2학기 때 만나요.
안녕.
계명대 화이팅!
안녕하세요. 제36대 사회과학대학 임팩트 학생회장 심소연입니다. 이렇게 썸머 헤이트 챌린지에서나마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다음 학기에 대면이 될지 비대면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들 건강하고 그래도 그동안 함께하지 못했던 가족들과 시간 많이 보내시면서 행복하게 항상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신입생, 재학생 여러분. 1학기 비대면 수업 받느라 너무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네, 2학기에는 하루빨리 사태가 진정되어서 같이 활동할 수 있는 날이 어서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